안녕하세요, 돌콩입니다. 오프라인 행사가 있어서 이렇게 글을 올리게 되었어요. 8월 4일부터 6일까지 올해 처음으로 개최하는 서울 코미콘이라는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슈퍼애니라는 팀의 부스에서 함께 참여하고 드로잉쇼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슈퍼애니 담당자분들한테, 그리고 슈퍼애니 대표 작가인 김정기 선생님의 그림입니다. 각 분야의 존잘님들이 오셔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시연도 하고 사인회도 하고 그리고 각종 작가님들의 상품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저는 8월 5일 토요일 11시부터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행사장에서 그림을 그리도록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날은 제가 다음 신작 만화에 대한 일러스트를 그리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축제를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혹시 못 오시더라도 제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하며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이 잘 돼야 될 텐데. 그럼 코미콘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